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필립스 무선 이어폰 TAT1109 화이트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ENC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더욱 선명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아이팟 스타일의 디자인에 놀라운 가성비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애플 정품 라이트닝 이어팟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22% 할인된 특별가로 구매하세요. 선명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Y2K 감성을 담은 세련된 실버 MP3 플레이어 도이도이 DO4-MP3 8GB 용량으로 음악을 가득 담아 언제 어디서든 즐길 수 있어요. 아이팟 스타일 디자인에 34,900원으로 소장 가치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애플 에어팟 프로 2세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최첨단 기술과 뛰어난 음질을 경험하며 13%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2024년형 애플 에어팟 4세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음질을 경험하세요. 12% 할인된 가격으로.